이제부터는 지금까지 만든 커브를 이용해 갖고 surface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먼저 트렁크 쪽, 자동차 앞쪽에 트렁크 쪽 surface를 만들고 옆에 측면 surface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Surface를 만들 때 through curve mesh를 이용하겠습니다. 얘를 이용해 갖고 먼저 이쪽 클릭, middle 클릭, 클릭, middle 클릭, 그리고 select curve로 넘어가갖고 이쪽 cross curve 쪽으로 넘어와서 클릭, middle 클릭, 클릭, middle 클릭. 다음같이 surface가 만들어졌습니다. 이 surface가 만들어졌는데 일단은 오케이 하겠습니다. 이 surface 같은 경우는 나중에 이쪽으로 좌우 대칭될 겁니다. 좌우 대칭될 거기 때문에 이쪽 커브 같은 경우는 대칭될 경우를 대비해 갖고 탄젠트 연속성을 준 상태인데 이 면은 지금 그렇지가 못합니다. 이 면에 대해서도 탄젠트한 속성을 주기 위해서는 먼저 여기에 surface를 만들어줘야 합니다. Surface로 홈으로 가갖고 extrude를 선택합니다. 이전에 다 배운 건데 select curve 얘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좀 빼줍니다. 빼주고 오케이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더블 클릭해서 하려고 하니까 이 면이 보이지 않습니다. 얘가 뒤에가 있어서 그렇고 얘를 파라미터를 제거해야 합니다. 즉 history를 꺼줘야 되는데 필자가 컨트롤 키와 shift 키를 누르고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remove parameter란 명령을 등록해 놨습니다. 얘는 파일 어, edit 메뉴에 있는 명령입니다. select object라고 하는데 얘를 선택하고 오케이 하겠습니다. 오케이 하기 전에 보면 얘는 지금 선택한 것은 extrude란 feature인데 오케이를 하면은 yes, 이 body로 바뀝니다. 그리고 다음같이 금지 표시 이런 게 되는데 history가 깨졌다는 얘기입니다. 얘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얘를 더블 클릭해서 또 맞추려고 하니까 안 보입니다. 이번에 왜 그러냐? 얘 body가 얘보다 나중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순서를 바꿔줘야 합니다. 위쪽으로 끌어올려줍니다. 이렇게 하고 더블 클릭합니다. 그러네 이쪽 라인이 First primary 같은데, 아, 리스트 가서 한번, 예, 맞습니다. Primary curve입니다. 그러니까 first primary curve 지원 tangent select face는 여기 줍니다. 즉, 이 커브를 기준으로 해서 좌우의 면이, 이 커브를 경계로 하는 좌우의 면이 부드럽게 연결되도록 해야겠다. 지원이라는 탄젠트 연속성을 설정을 해줬습니다. 오케이 하고 빠져나옵니다. 그럼 이제 얘는 부드럽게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surface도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쪽에 surface, surface로 가갖고 through curve mesh를 이용하겠습니다. 예, 클릭하고 middle 클릭하고 예 클릭하고 middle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cross curve로 넘어가고 예 클릭하고 middle 클릭하고 이쪽으로 와서 예 클릭하고 middle 클릭합니다. 그럼 이렇게 surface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surface의 이쪽 부분은 이쪽 부분과 즉 이쪽 면과 이쪽 면은 최소한 탄젠트하게, curvature까지는 안 돼도 탄젠트하게 연결을 해줘야 합니다. 즉 부드럽게 연결해줘야 합니다. 그럼 얘가 이쪽 경계선이 뭐냐? Last cross입니다. 한번 더 그래도 모르니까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선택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Cross curve 이 번이니까 last, 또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여기 last cross 얘를 지원 지투를 해줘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지원까지만 해주겠습니다. Select face 얘를 클릭합니다. 그럼 unable to achieve go continuity 다음 같은 나타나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왜 그런지. 이 부분이 continuity가 잘 맞지 않는데 이 부분을 그대로 지 제로로 하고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나중에 또 다른 방법으로 또 맞춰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오케이를 하고 빠져나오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trimming 해주겠습니다. 이 부분은 필요 없는 부분이니까 trimming을 하기 위해서 surface로 가갖고 Trim to sheet로 갑니다. Trimming할 sheet body를 선택하는데 region을 이용해서 trimming합니다. 물론 커브나 face 같은 걸 이용해서 잘라주는데 이쪽을 trimming 할 겁니다. 근데 이쪽은 버리고 이쪽은 보관할 거니까 keep이 체크된 상태니까 이쪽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시트 바닥 선택했고 어떤 걸 이용해서 자를지 Select Object라고 합니다. 여기 이 커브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OK 합니다. 그럼 이쪽에 잘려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얘는 다시 Control Shift A 해갖고 모두 선택 상태 해제하고 얘는 Control B에서 감춰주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Control Shift 클릭하고서 여기 reflection을 등록해놨는데 얘를 이용해갖고 클릭하고 클릭하고 Apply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OK 합니다. 연결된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연결된 부분이 아마 따로 연속성을 안 줘도 깔끔하게 연결될 겁니다. 그 이유는 이쪽은 하나의 커브, 이쪽은 하나의 커브입니다. 같은 커브 상에서 여기 면이 잘렸었기 때문에 사실상 탄젠트 연속성 또는 curvature 연속성 주지 않더라도 이 부분은 깔끔하게 연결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쪽 트렁크 쪽 surface를 만들고 측면 surface를 만드는 과정을 살펴봤습니다.